네, 잘 고른 종목 하다 10종목 안 부럽다. 숨은 종목 찾기의 허정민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해외 곳곳에 숨어있는 종목 정보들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유에스스탁의 안동우 팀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숨은 종목 찾기의 주인공 맛있는 기업이죠. 허쉬입니다.
네.
먼저 간단히 허쉬 기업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이 허쉬는 1894년에 설립된 미국 최대 초콜릿 제조업체입니다. 이 허쉬 초콜릿, 키세스, 리세스를 포함해서 이 80개 브랜드를 90개국에 판매 중인데요. 이 제품별 매출 비중을 보면요. 초콜릿 캔디가 73%, 일반 캔디가 9.6%, 껌이 3.8%, 민트가 3.5%입니다. 이 브랜드별 비중을 보면 리세스가 28%, 허쉬가 22%, 이 나머지 브랜드들이 전부 10% 미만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전체 매출의 89%는 미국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허쉬 같은 경우 허쉬, 키세스 다 이런 초콜릿 기업으로 알고 있는데 이 허쉬가 사실 M&A를 통해서 본격적인 이제 종합 스낵 회사로 도약을 좀 했다고 하죠.
네, 이 2015년부터 종합 스낵 회사로 도약을 시작했는데요.
네.
2015년에 크레이브 저키라는 회사를 인수했고요. 2017년에 스키니팝 팝콘, 그다음에 2018년에 이 파이레이츠 부티를 인수하였습니다. 이 편중된 포트폴리오를 다각화를 통해서 기업 성장을 이어가려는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네, 육포랑 팝콘 그리고 콘스낵 생각보다는 정말 다양한 기업들과 지금 M&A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이렇게 전략적인 M&A를 좀 성사시켰다라고 한다면 제과 시장에서 지금 허쉬의 시장 점유율도 궁금합니다.
네. 네, 허쉬는 시장 점유율 30%를 기록하면서 2위를 살짝 제친 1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3위와는 절대적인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인상적인 것은 미국에서 이 상위 10개 브랜드 중에 허쉬 브랜드가 6개라는 것이고요. 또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브랜드인 코카콜라 바로 뒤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린이와 이 부모 모두에게서 네 번째로 가장 사랑받는 브랜드로 선정되었습니다.
이 소비자 선호 브랜드 조사에서 사실 코카콜라 같은 경우 필수 소비재로 분류될 만큼 사실 점유율이 높잖아요.
네.
그 바로 뒤를 이었다라는 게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저희가 허쉬를 볼 때도 브랜드 가치나 수익성에서 이 코카콜라처럼 좀 안정적인 성장을 도모할 수 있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해봐도 되는 걸까요?
네, 이 워렌 버핏이 이 햄 샌드위치가 이 코카콜라를 운영할 수 있다고 그 유명한 말을 했던 것처럼 이 코카콜라 자체가 뛰어난 수익성과 브랜드 가치를 가진 이 제품을 가진 기업이잖아요.
네네. 네.
이 허쉬도 같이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허쉬도 코카콜라처럼 지금 탄탄한 상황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짚어주셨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 이 사업 다각화를 위해서 M&A를 계속 진행해 왔다고라고 한다면 부채가 좀 생기지 않았을까 싶은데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 대차 대조표상에 약간의 부채를 지게 되었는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건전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총 부채가 약 45억 달러인데요. 이거 대비해서 현금 보유가 약 6억 달러 정도 보유 중이니까 아직까지는 건전하고요. 이 레버리지 비율이 EBITDA 2.3배 수준인데 이 재무상 2.5 정도가 경고 수준이니까 아직 여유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인수한 기업들이 이제 그 부채를 감당할 만큼 현금을 충분히 창출하는 시기가 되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우려할 수준은 아닙니다.
네네. 사실 뭐 부채가 있긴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해서 지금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 허쉬인데요. 그렇다면 사실 앞으로 이제 어떤 성장을 계획하고 있을지도 좀 궁금합니다. 사실 이미 시장 점유율이 높기 때문에 뭐 파격적이거나 색다른 변화를 시도하지 않는다면 좀 급격한 성장은 좀 기대해보기 어려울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예, 아직까지는 급격한 성장은 좀 힘들 것 같고요. 이 북미 지역에 또 특히 이제 북미 지역에 좀 치중되어 있다 보니까 이 글로벌 시장에서의 그 힘은 전혀 쓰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그래서 경영진이 이 초콜릿 중심보다는 스낵 중심으로의 그 영역을 이동하는, 그러니까 수평 이동 전략을 쓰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엠플리 스낵 브랜드나 파이레이츠 브랜드 인수를 통해서 새로운 시장에 대한 노출을 지금 지속적으로 시키고 있고, 이들 그 자산들이 6에서 7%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부적으로 이 허쉬 고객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이 새로 개선된 포장을 통해서요, 이 진열대에서의 이 제품 매력을 증대시키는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걸 통해서 이제 스낵 부분을 가속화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제품 혁신은 당연히 허쉬가 브랜드 관련성을 유지하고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는 열쇠가 될 거고요. 이 소셜미디어의 활용과 이 디지털 마케팅 투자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성장을 이끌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사실 글로벌 시장 이제 도약도 좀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 또 초콜릿뿐만 아니라 이제 스낵 시장으로의 좀 이동도 모색하고 있다 이렇게 좀 짚어주셨는데 사실 실제로 이제 허쉬는 미국에 상장된 이제 많은 ETF에 좀 포함이 돼 있다고 들었습니다. 안정적인 성장을 하는 만큼 이 하이 퀄리티 기업으로서의 프리미엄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죠.
네, 이 하이 퀄리티 주식이 뭐냐면요. 일반적으로 이제 시장에서 프리미엄을 받는 주식을 말하는데, 이 경제나 시장이 하락할 때 포트폴리오의 안정적인 그 기반이 되는 이 주식을 말하고요.
네.
반대로 이제 시장이 뜨거워지면 포트폴리오를 불려주는 원동력이 됩니다. 특히 불황의 증거라고 할 수 있는 그 불리는 허쉬 초콜릿은 어떤 경제 환경이든 불황이 없는 사업이고요.
네.
이 주가로 보면 지난 5년 동안 90에서 110달러 사이를 움직이다가 이번 올해 초에 돌파하면서 160달러까지 올라서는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뭐 초콜릿 같은 게 이제 시대 상황에 좀 영향을 받지는 않는 좀 업종이다 보니까 지금 불황이 없는 사업이다 이렇게 좀 짚어주셨는데 사업 지금 전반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이제 투자 포인트도 좀 살펴보고 싶은데 배당주 기준으로 보는 허쉬는 또 어떤가요?
예, 미국 대공황기에 이 주식이 배당을 증가시키지 않으면서 이 배당 귀족주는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네. 네네.
예, 배당 성장 기업으로서 지금 허쉬인데요. 지난 5년과 지난 20년 평균을 보면 약 9%대 배당 성장률을 기록 중이고요. EPS의 약 51.4% 그리고 free cash flow의 44.3%인 주당 2.756달러를 배당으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향후 5년간 약 8%대의 배당 성장 추세를 지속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배당 귀족주가 될 수는 없었지만 성장은 계속할 것이다 이렇게 짚어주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 숨은 종목 찾기 함께 하셨고요. 오늘은 맛있는 기업 허쉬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유에스스탁 안동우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